네, 여기는 제8회 초등교육 페스티벌 현장입니다. 많은 선생님들께서 함께 하셨는데요. 함께 어떤 부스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인천시 교육청이 수의사와 협업하여 교육 자료를 만든 동물사랑 배움터 부스입니다. 보시면은 귀여운 배변 봉투를 주고 있네요. 여기 동물사랑 교육을 활성화하기 위한 의견을 남겨주시면 동물 배변 봉투도 받으실 수 있고 다양한 수업 자료도 받아가시고 다운로드 가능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인천 숭의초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사 전우진이라고 합니다.
선생님 혹시 여기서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신 건가요?
저는 진행요원 맡아서 현재 일하고 있고요. 등록부에 오시면 등록 도와드리고 사은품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혹시 그 사은품인가요?
네, 맞습니다.
사은품 무엇이 있는지 언박싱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 내년 25년도 달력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1, 2부로 나눠서 진행되는 워크샵 관련해서 저희가 자료집 만든 것도 배부해드리고 있습니다.
와, 끝인가요? 제가 이거 몇 개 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더 보여드릴까요?
오늘 오신 선생님들 모두 책 한 권씩 받아가시고 저녁도 제공된다는데.
네네, 맞습니다. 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저희가 오시면은 도서 한 권씩 교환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행사 끝나시고 선생님들 많이 시장하시니까는 식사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와, 인천시 교육청 정말 혜자네요. 역시 가천입니다. <laughs> 오늘 현장에 계시니까 분위기는 또 어떤 것 같나요?
제가 당초에 한 500분 정도 오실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지금 여기는 자료집이 부족할 정도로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현장 열기가 매우 뜨겁습니다.
역시 저도 지금 더워졌는데요. 오늘 겨울이라 했는데 너무 덥습니다. 현장 열기로 인해서.
그러게요.
네, 선생님 인터뷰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특화 교육을 계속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여러 선생님들이 힘들거나 지치거나 외롭게 하시는
네, 딱 들어오는데 저 잡아주시고 막 따라가니까 <laughs> 나와가지고 네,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안녕하세요, 장학사님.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광역시 교육청 초등교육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윤정 장학사라고 합니다.
네, 장학사님, 이 초등교육 페스티벌 혹시 어떻게 왜 준비하신 건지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네. 초등교육 페스티벌은 초등교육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교육과정, 수업, 평가, 기초학력, 인성교육 등 초등교육 모든 활동에 대한 성과를 함께 나누고 우리 모두의 성장을 도모하기 위해 만들어진 장입니다.
와, 정말 선생님들께서 꼭 필요하신 내용들이 초등교육 부스에서 다 운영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선생님들께 한 말씀 해주시고 끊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학교 현장에서 근무하고 계신 여러 초등학교 선생님들 정말 바쁘시고 많은 업무와 또 학생 지도로 인해서 고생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교육청에서도 이번 행사와 같이 초등 선생님들의 많은 열정을 담고 또 좋은 경험과 또 지식을 나눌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뒤에서 학교 현장을 지원하는 든든한 교육청이 될 수 있도록 더욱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교사들의 연예인 지금 김차명 선생님과 함께 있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죄송하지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참샘스쿨 대표로 있고요. 지금은 광명에 있는 광명 서초등학교에서 우리 1학년 귀염둥이 가르치고 있는 김차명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혹시 오늘 선생님들 대상으로 명강연 펼쳐주셨다고 하셨는데 어떤 내용으로 강의를 해주셨는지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아, 네. 제가 최근에 쓰고 있는 책 내용인데요. 그래도 나는 그래도 네가 교사를 했으면 좋겠어 라는 제목이고요. 내용은 굉장히 감성적인 것 같은데 내용은 굉장히 좀 딱딱한 내용들을 주로 했는데, 일단은 우리 교육 트렌드, 다가오고 있는 교육 트렌드 중심으로 해가지고 교권의 의미가 어떤 건가, 그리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을 그런 용기, 그런 것들을 좀 강조를 했고요. 보통 이렇게 큰 행사에 기조 강연 이런 것들은 뭐 교수님이라든가 아니면 기관장님들 주로 시키는데, 교사를 불러주신 게 정말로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그리고 또 너무 대단한 결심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럼 마지막으로 현직에 계신 초등교사 선생님들께 간략하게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다양한 일을 겪어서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왔다고 생각을 해요. 강연 때도 쭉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전문성은 우리가 지켜야 하고, 그리고 우리의 전문성을 보여주고 또 우리의 전문성을 조금 확립하는 게 결국 교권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어렵고 굉장히 내가 할 수 없는 것들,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도 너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을 용기, 선생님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좋은 시간, 좋은 말씀해주신 김상영 선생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는 지금 뜨거운 강의가 진행되고 있는 현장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강의실에서 주제별로 강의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1부, 2부에 나뉘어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한번 어떤 강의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인천 숭의초등학교에서 재직 중인 이정원이라고 합니다.
네, 선생님 혹시 오늘 어떤 강의 들으셨어요?
네, 저는 여기 바로 옆에 있는 교실에서 행복을 찾는 놀이라는 연수를 수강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여기 계신 선생님들께서 학기 초랑 학기 말에 애들 이제 시작과 끝을 함께 할 수 있는 놀이를 간단하게 몇 개 알려주셔서 재미있게 참여했습니다.
아, 그럼 소감을 한 두 문장으로 표현해 보자면?
평소에 재미없는 선생님이 재미있어지게 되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재미없으신 선생님이세요?
네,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연수 유익하셨던 건가요?
네, 온 보람이 있고 내일 가서 바로 써보고 싶을 만큼 재미있는 놀이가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선생님. 오늘 좋은 시간 보내셔서 끝까지 알찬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둘러본 초등교육 페스티벌 어떠셨나요? 열정 있고 유능한 강사님들과 선생님들을 뒤에서 지원해주는 인천시 교육청이 함께 주관한 초등교육 페스티벌은 그 열정으로 아주 뜨거웠습니다. 혹시 이번에 함께하지 못하신 선생님들께서는 내년에 꼭 함께 하셔서 좋은 기회에서 많은 배움, 가르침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저는 1일 리포터 동방초등학교 교사 강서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